느헤미야 7장 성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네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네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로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위인이 충성되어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저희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거민으로 각각 반차를 따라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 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은 광대하고 거민은 희소하여 가옥을 오히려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인들과 민장과 백성을 모아 그 보게대로 계수하게 하신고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보기를 얻었는데. 거기 기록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왕 누부간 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 중에서 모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와, 각기 본성에 이른 자 곧, 수륩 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아사리아와 라하미아와 라하마니와 오르드계와 필산과 미스베렉과 비그웨와 느훔과 바나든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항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뚜 자손이 845명이요. 사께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두배 자손이 628명이여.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여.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여. 비그웨 자손이 2067명이여. 아딘 자손이 655명이여. 아델 자손 곧 키스기야 자손이 98명이여. 하숨 자손이 328명이여. 벳세 자손이 324명이여. 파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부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 마을 사람이 42명이요. 기련 여아림과 그비라와 부에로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여 바솔 자손이 1,247명이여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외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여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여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삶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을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르고다 자손과, 갓쌈 자손과, 우싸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벳의 자손과 무은임 자손과 르비스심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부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디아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겔의 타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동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 종족과 보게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저희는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도합이 642명이여. 제사장 중에는 꼬바야 자손과 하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르앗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이름한 자라. 이 사람들이 보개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한 고로 저희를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방백이 저희에게 명하여 우림과 둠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회 중의 합계가 42,360명이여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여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여 말이 736이여 노세가 245여 약대가 435여 나귀가 6720이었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방백은 금 1천 다리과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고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다리과 은 2200만회를 역사 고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다리과 은 2000만회와 제사장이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이 다그 본성에 거하였느니라.